안녕하세요, 훈TV입니다. 메이플 키우기 업데이트 방향성 공지가 나왔습니다. 정말 큰 논란과 전액 환불 사태로 많은 유저가 이탈하고 남은 유저들은 앞으로 이 게임 어떻게 되는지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공지사항이 나왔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길드 mastery 스킬 초기화 관련 안내입니다. 이 부분은 오픈한 시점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던 상황인데요. 초기화를 제거하면 건물 성장이나 연구, 슬롯과 같은 일부 요소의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는 점이 고민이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답을 찾지 못해 보류를 하고 있었는데 해법을 찾는 것보다 빠른 대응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 길드 mastery 스킬 초기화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드디어 월조 전투력 손실이 없어졌습니다. 두 번째, 서버 통합 관련입니다. 이게 가장 궁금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인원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길드 활성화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파티퀘스트나 자쿰이나 그런 건 전서버 매칭이라 상관없는데 사람이 없어서 길드 콘텐츠를 못 즐기는 상황이 생기고 있는 중이라서 너무 불안했습니다. 소통이 없으니 통합을 할 생각이 있는지 서비스 종료를 할 생각인지 불안했는데 공지 올려줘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방식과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최대한 빠르게 안내 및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스타포스 강화 복구 이벤트 관련입니다. 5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 스타포스 강화 복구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파괴되면 1시간 동안 성공 확률이 증가하는 이벤트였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벤트는 모든 유저가 즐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스타포스 강화 복구 이벤트는 무소과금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너무 아쉬운 이벤트였죠. 이 이벤트는 진행하지 않고 스타포스에 대한 구조 개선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15단계에서 16단계 올라갈 때 파괴 확률이 있는데요. 파괴 구간을 제거하고 파괴 확률만큼 강화 단계 하락 확률에 더해진다고 합니다. 이제 20선까지는 파괴 없이 갈 수는 있지만 그만큼 미끄러지는 경우가 더 생기겠네요. 추가적인 개선 여지가 있는지 지속적으로 살펴보겠다고 합니다. 네 번째, 코스튬 관련 개선 항목 안내입니다. 외형 저장 시스템을 현재 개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동료에게 코스튬 적용, 성별이 다른 외형을 사용하고 싶다는 의견, 이 두 가지 의견을 모두 반영하는 형태로 기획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메이플하면 코스튬입니다. 다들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면 스킬 최대한 줄여놓고 다니는 걸 보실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룩멍을 하고 있습니다. 동료가 자꾸 신경 쓰였는데 잘 됐습니다. 이건 정말 좋은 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프리셋 관련 개선 사항입니다. 장비 프리셋과 프리셋 이름 편집 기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장비 프리셋 이거는 빠르게 출시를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PC 버전 진행 상황 안내입니다. 현재 3월 공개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안내해준다고 합니다. PC클라 과연 다클라를 지원할까요? 이 부분도 정말 궁금하네요. 마지막 쿠폰입니다. 쿠폰은 2월 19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보상은 미라클 큐브 50개입니다. 이렇게 방향성 공지 내용을 봤는데요. 내용은 정말 괜찮은 내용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걱정하고 있는 부분 생각보다 빠르게 공지를 올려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환불 다 끝나고 공지를 올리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역시 그분의 등장 덕분인가요? 아무튼 메이플 키우기 업데이트 방향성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마치기 전에 LD플레이어 세팅 관련 문의가 많은데 멀티 매니저의 멀티 최적화 FPS 조절 하나만으로 렉 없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6개를 돌리는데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 궁금하신 점은 소통방 오셔서 카톡 주시면 세팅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